공자가 현대에서 청년들에게 자기 수양의 중요성을 가르친다면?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공자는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기쁘지 아니한가라는 말을 남기며 평생 배우고 실천하는 것이 인간의 도리라고 강조했습니다. 만약 공자가 현대에 살아 청년들에게 자기 수양의 중요성을 가르친다면 그는 어떤 가르침을 전했을까요? 오늘은 자기 수양을 위한 세 가지 핵심 원칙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일. 목표를 세우고 꾸준히 실천하는 습관 기르기. 공자는 단순한 이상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실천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현대 청년들에게도 목표를 세우고 이를 실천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자기 수양의 핵심이라고 가르쳤을 가능성이 큽니다. 우선 목표를 단기적, 중기적, 장기적으로 나누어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직업적인 성장이나 학문적인 발전을 목표로 삼을 때 공자는 하루아침의 결과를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 작은 성취를 쌓아가는 태도를 강조했을 것입니다. 이는 단기적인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는 습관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그는 행동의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쳤을 것입니다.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는 과정에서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은 자기 수양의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매일 일정한 시간에 공부하거나 운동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은 장기적으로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그는 자기 반성을 통해 목표를 점검하는 습관을 강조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공자는 하루 세 번 나를 반성한다고 했듯이 자신의 목표와 행동을 정기적으로 돌아보며 개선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쳤을 것입니다. 파트 이. 끊임없는 배움의 자세 유지. 공자는 배움에 대한 끝없는 탐구를 강조했습니다. 그는 현대의 청년들에게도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 꾸준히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자기 수양의 핵심임을 가르쳤을 것입니다. 우선 그는 실용적인 지식뿐만 아니라 인간의 도리와 가치에 대한 배움도 강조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현대 사회에서는 기술적 지식과 전문성이 중요하지만 공자는 인간관계, 윤리, 도덕적 가치도 함께 익혀야 한다고 가르쳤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그는 배움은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것이 아니라 이를 실천하는 것과 연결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을 것입니다. 공자는 배운 것을 실천하지 않으면 배우지 않은 것과 같다고 했듯이 습득한 지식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쳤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독서를 통해 새로운 개념을 배웠다면 이를 일상 속에서 실천하고 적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더 나아가 그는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며 배움을 확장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쳤을 가능성이 큽니다. 공자는 세 사람이 길을 가면 반드시 내 스승이 있다고 했듯이 누구에게나 배울 점이 있으며 열린 자세로 다양한 경험과 지식을 받아들이는 것이 자기 수양의 중요한 요소라고 강조했을 것입니다. 파트 삼. 겸손과 타인에 대한 존중 실천. 공자는 자기 수양의 궁극적인 목적이 타인과 조화를 이루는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는 현대 청년들에게도 겸손과 존중을 실천하는 것이 자기 수양의 완성이라고 가르쳤을 가능성이 큽니다. 우선 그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성취에 자만하지 않고 항상 배울 점이 있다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은 자기 발전을 지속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또한 그는 타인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하는 것이 필수적이라고 가르쳤을 가능성이 큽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서로 다른 배경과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야 합니다. 공자는 이러한 다양성을 인정하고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조화를 이루는데 필수적이라고 보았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그는 선한 행동을 실천하는 것이 자기 수양의 최종 목표라고 강조했을 것입니다. 공자는 자신이 원하지 않는 것은 남에게 행하지 말라고 했듯이 타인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도덕적 기준을 강조했습니다. 현대에서도 그는 타인을 배려하고 공동체를 위해 기여하는 것이 진정한 자기 수양이라고 가르쳤을 가능성이 큽니다. 공자가 현대에서 청년들에게 자기 수양의 중요성을 가르쳤다면 그는 목표를 설정하고 꾸준히 실천하는 습관을 기르고 끊임없이 배우며 성장하는 자세를 유지하고 겸손과 존중을 실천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강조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현대 사회에서도 여전히 유효하며 자기 개발과 인간관계를 발전시키는 데 중요한 가치를 제공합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